자, 제가 두 가지 스윙을 해볼게요. 100% 처음에 몸의 힘으로, 몸의 회전력, 몸의 힘으로 치는 스윙과 그 다음에는 100% 이 샤프트를 이용한, 제가 이제 <laughs> 이 이름을 정한 게 Shaft generate Club Head Speed 이렇게 이제 정했는데, 이 100% 이 샤프트가 클럽 헤드의 가속력을 내서 이렇게 가속력으로 치는 스윙. 그러니까 이제 몸이나 몸 회전이나 몸의 도움보다는 이 샤프트의 도움을 헤드에 주고, 그러니까 이런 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 헤드 스피드를 이끌어내는 게 내 몸이냐, 이 샤프트냐, 요 차이의 두 가지 스윙을 이제 극단적으로, 저는 극단적으로 하는 걸 좋아합니다. 처음에 몸이 클럽 헤드 스피드를 이끌어내는 스윙은 백스윙을 해놓고 몸이 클럽 헤드의 아이고 아이고 스피드를, 몸의 회전이 클럽 헤드의 스피드를 이끌어내는 거고, 이 몸보다 이 샤프트의 탄성이 이 헤드 스피드를 이끌어내는 스윙은 이런 식으로 이제 스윙을 하면은 내 몸은 뭐 <laughs> 별로 아무것도 하는 게 없거든요. 네. 그래서 두 가지를 조금 더 자연스럽게 이제 해볼게요. 뭐가 맞다, 이게 맞다, 안 맞다 이렇게 보다는 저도 이제 몸의 힘으로 쳐야 될 상황이 있고, 이 클럽 헤드 스피드로 쳐야 될 상황이 있고, 골프는 정말 여러 가지 상황이 있고, 그 다음에 자기가 가진 무기의 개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 다양한 코스에서 적응력이 좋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게 최고봉이 타이거 우즈죠. 이게 어쨌든 조금 이제 덜 과장되게 몸의 회전, 몸의 힘이 클럽 헤드의 스피드를 이끌어내는 스윙은 몸의 회전이 그러면 뭔가 스윙 같아 보이죠? 그 다음에 이 샤프트의 탄성이 클럽 헤드의 스피드를 이끄는 스윙을 하면 이런 식으로. 이런 두 개의 스윙의 차이가 몸통 스윙이냐 아니면은 샤프트 탄성이 중요하고 클럽헤드의 가속력이 중요한 스윙이냐. 프로 중에서도 나뉘겠죠. 몸의 회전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, 몸보다는 이 샤프트 탄성이나 이런 것들. 그래서 몸의 회전으로 치는 사람은 무조건 샤프트가 딱딱하면 될 거고, 근데 이제 샤프트의 탄성이 중요한 사람은 샤프트 고르는데 굉장히 까다롭겠죠. 자기한테 정확한 샤프트를 고르기 위해서. 그런 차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다시 한 번만 마지막으로 슬로우 모션으로 해볼게요. 몸의 회전. 몸의 회전이 클럽헤드 스피드를 이끌어내는, 그리고 샤프트의 탄성이 클럽헤드의 스피드를 이끌어내는, 이런 식의 스윙의 차이를 알 수 있으면은 두 가지 다 자기만의 무기를 만들어서 이렇게 저렇게 필드에서 잘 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몸통 회전은 워낙 많은 이제 레슨이 있고, 이 샤프트가 클럽헤드를 이 스피드를 이끌어내는 가속 스윙은 제 이제 밴드에 들어오셔서 유료 밴드 신청하시면은 제가 거기에 유료 밴드 유료긴 하지만 거기에 이제 제가 영상만 한 3개 밴드에 한 <laughs> 600개 정도 올려놨거든요. 그래서 아마 가격 대비는 시간으로 따지면 한 달 넘게 봐도 못 볼 정도로 엄청 많은 양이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들어오셔서 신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